자, 속공까지 좋아요. 이대로 계속 무난하게 가면 돼요. 카린이 지금 각성기만 안 돌아오면 돼요. 카린만 각성기 돌아오면 안 돼요. 저 카린이 지금 각성기가 각성기가 오 구독! 네, 안녕하세요. 세븐나이츠의 박넴입니다. 지난 시청자 대결 영상에서 계속 보셨듯이 저는 랜덤한 확률로 시청자들과 결투를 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거를 정확하게 표현을 못했는데, 자, 오늘 어떻게 뽑는가, 어떻게 하는가는 이걸로 합니다. 바로 돌림판인데 이거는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바로 돌려줍니다. 자, 첫 번째 상대 골라보죠. 자, 첫 번째 구라맹님, 오케이, 감사합니다. 첫 번째 상대는 언제? 네, 첫 번째 상대는 구라맹님인데 뭐 레벨은 나중에 확인하도록 하고, 자, 첫 번째 상대 구라맹님. 자, 두 번째 상대 한번 돌려보죠. 돌려 돌려 돌림판, 돌려 돌려 돌림판. 유이스크레이지님 좋아요. 아주 좋아요. 예. 자, 그러면 세 번째 돌림판 이거 닫고 세 번째 돌림판 돌립니다. 돌림 돌림 돌림판 판. 푸키의 행운령님 좋아요. 뭔가 강력해 보여요. 강력함이 느껴지는 아이디인데요. 푸키. 자, 그러면 네 번째 돌려보시죠. 돌려 돌려 돌림판, 돌려 돌려 돌림판. 피엠 짜장님. 아, 자장면 먹고 싶다. 어, 복사가 안 돼. 안 되잖아. 짜장님. 자, 그러면 저의 마지막 상대 한번 돌려보시죠. 돌려 돌려 돌림판. 와이디 풍룡님. 예, 마지막 상대는 와이디 풍룡님. 좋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네, 찾아서 친구 추가를 받아야 돼요. 자, 요건 끝났으니까 닫고. 자, 어디 보자. 구라맹님이 칼헤론, 어, 유이스크레이지님, 푸키의 행운령님, W, 아, 뭐지? 짜장님? 피엠 짜장님, 마지막으로 와이디 풍룡님. 자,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즉석해서 뽑은 사람들을 한번 제가 싸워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로는 랜덤으로, 자, 여기 푸키의 행운령님부터, 네, 랜덤이 아닌 것 같아고요. 랜덤입니다. 네, 제 예상으로. 자, 그러면 바로 첫 번째 상대 만나보시죠. 과연 이 사람의 상대는 각성 비담인데 제가 방덱이라서 아마 비담을 끌고 나온 것 같아요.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카일리? 아일린?
리아일린? 네, 이상하게 방덱인 제가 성공을 가져왔고 스킬은 당연히 뺏깁니다. 자, 뇌강포로 무효화를 제거하는데 저는 방덱이라서 무효화 따위는 필요가 없습니다. 자, 바로 역으로 <laughs> 아일린과 그의 오빠를 죽이려고 했는데 아일린은 패시브가 있어서 바로 죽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거궁심포가 들어오지만 반사벽이 없는 관계로 비담의 체력은 다 빠졌고요. 아일린도 오빠의 곁으로 가고 싶나 이렇게 저를 툭툭 치는데 아직은 아닙니다. 조금 더 재밌게 해야죠. 자, 카일이 뭔가 때린 것 같아요. 노력을 했습니다만 죽었어요. 네. 노력은 가상했으나 반사면역이 없어서 반사대한테 탈탈탈탈 털린 모습을 보고 계셨고, 리는 어디서 가져온 거죠? 리 정말 오랜만입니다. 감사합니다. 당신 덕분에 리가 얼마나 강력하고 리가 아직까지 쓰이고 있는지 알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첫 번째 상대 이렇게 간단하게 승리를 했습니다.
지옥으로 초대.
요즘 결투장에서 아예 보이지 않는 리와 아일린이 있었는데 <laughs> 참으로 대단하군요. 처음 봤어요. 네, 레벨도 이십. 레벨이 높은 상대를 만나고 싶지만 저는 랜덤으로 뽑기 때문에 어... 구라맹님 만나보도록 하죠. 자, 한번 칼 헤론이 리더인데 칼 헤론의 레벨을 한번 보고 싶은데요.
나의 차이를 보여주마.
자, 풍연 풍연 풍연, 네, 리, 헬레니아, 세라 아주 좋습니다. 오, 딜 어마어마했어요. 근데 어디 갔죠? 어, 리 어디 갔죠? 어, 저 리, 리가 얼마나 좋은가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 네, 헬레니아 도발 쓰면서 저한테 엄청나게 위협을 가하고 있는데 광해검으로 가볍게 도발을 없앴습니다. 네, 풍연도 구공공격 들어갑니다. 화! 화! 촤! 파! 단사! 네. 네, 어디 갔죠?
나의 거마.
네, 풍연이랑 걔네들 어디 갔죠? 어우, 확실히 헬레니아가 오인 공격 저항이 있어서 데미지가 많이 안 들어가고요. 자, 세라! 아주 멋있고 귀엽, 어, 어디 갔죠? 어디 갔죠? 왜 혼자밖에 안 남은 거죠? 네, 이렇게 <laughs> 탱커인 헬레니아, 각성 헬레니아가, 네, 각성 헬레니아가 너프 먹었나요? 왜 이렇게 생겼죠? <laughs> 네, 이렇게 간단하게 헬레니아 각성이 쓰나요? 아, 아쉽게도 즉사가 걸리면서 각성 헬레니아는 스킬을 못 쓰고 끝났습니다. 에더를 토합니다.
지옥으로 초대. 너와 나의 차이를 보여주.
정말 유감입니다.
자, 그럼 다음 상대 만나보도록 하죠. 자, 이번 상대는 어, 짜장면 먹고 싶으니까 짜장면. 자, 당신은 얼마나 강력할까요? 만나보도록 하죠. 어, 제가 그 추천한 델론즈 무료 코스튬을 끼셨는데 저도 껴, 저도 껴야 되는데요. 일러스트 보세요. 얼마나 예쁩니까? 봐요. 다른 일러스트와 다르게 엄청 이뻐요. 자, 이번에는 정말 신기한 덱을 만나는데 에반, 카린, 방덱이죠. 극방덱입니다. 극방덱. 어, 방덱끼리 만나면 제가 많이 불리한데 이거는 제가 질 확률이 있어요. 왜냐하면 방덱이라서. 제 반사 덱은 방덱에 약합니다. 특히 카린이 있는 덱에서는 저는 힘을 못 써요. 자, 일단 균형의 방패를 쓰고 저희도 광휘검을 씁니다. 이번 상대는 아마 십 분이나 걸릴 것 같습니다. 제가 질 수도 있습니다. 잘못하면. 자, 그나마 다행인 게 연속 공격이 챈슬러한테 들어가서, 하지만 속공으로 델론즈를 때립니다. 제가 이득 봤던 게 다 사라졌죠. 자, 사세 심판. 여기서 침묵을 반사시키면 제가 이겨요. 하지만 침묵 반사는 없죠. 네, 제가 원하는 건 안 나옵니다. 자, 죽음의 일격. 어, 이렇게 말도 안 되게 크리스한테 <laughs> 들어가면서, 네, 이거는 제가 졌다고 봅니다. 네, 패배 직전까지 왔어요. 진짜로. 자, 심지어 각성 델론즈가 벌써 각성기를 썼죠. 하지만 저희 팀이 이렇게 저격을 합니다. 네, 만약 이 저격이 없었으면 제가 졌는데, 자, 여기서 깔끔하게 분노의 일격을 썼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복수의 날개로 델론즈의 체력을 다시 채워주죠. 무효가 다 빠졌는데 여기서 크리스가 죽습니다. 여기서 광휘의 검이 날라오면 저는 백 퍼센트 패배하는 상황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아, 침묵. 침묵. 아, 일단 크리스 안 걸렸어요. 됐어요. 크리스가 안 걸렸으면 이거는 완벽하게 이길 수가 있어요. 당연하죠. 자, 그러면 저희 팀 사신나무 죽창을 에반한테 꽂는데 에반이 일 번 지형이라서 잡지는 못합니다. 네. 어, 카린, 카린한테 불사가 없고 부활을 했어요. 이제, 이제 카린만 잡으면 되는데, 아, 이게 제가 누누이 말했듯이 카르, 아니 뭐냐, 제가 크리스 유저라서 상대방이 죽어야만 제가 이득을 취하는, 아, 일단 죽었어요. 네, 말 끝나기 무섭게 죽이고 카린마도 침묵을 먹였어요. 이렇게 되면 제가 이길 수 있는 상황이 발생했고, 챈슬러도 침묵이 풀리면서 이제 광휘의 검을 쓰겠죠. 그러면 크리스가 죽고 제 크리스가 죽으면 저희 팀 이제 체력 회복 수단이 없는데 상대방이 카린이 있어서 지금 체력을 회복시키고 있죠. 부활도 있고. 네. 분노 일격. 지금 반사 캐릭터가 두 명이라서 제이브가 위험합니다. 자, 정의 심판까지 들어오면서 제이브는 죽고. 자, 속공까지 좋아요. 아, 이게 이대로 계속 무난하게 가면 돼요. 델론즈도 어떻게든 침묵이 풀려야 저희가 이길 수가 있어요.
카린이 지금 각성기만 안 돌아오면 돼요. 카린만 각성기 돌아오면 안 돼요.
저 카린이 지금 각성기가, 각성기가, 오, 오.
예, 어, 마음을 여시오. 네. 큰일 날 뻔했어요. 어, 큰일 날 뻔했어요, 지금. 어, 진짜 온몸에 지금 방금 소름이, 와, 카린이 각성기가 딱 찼는데 반사로 죽었어요.
내가
어우, 무서웠다.
정의다.
아, 이렇게, 어, <laughs> 쟤 왜 죽죠? 네, 이렇게 진짜 아슬아슬하게, 네, 어, 어우, 죽을 뻔했다. 아, 질 뻔했다. 와우. 어, 네, 이렇게, 어, 세 번째 상대까지 승리를 거뒀고 매우 위험했어요. 매우. 아, 레벨 사십사. 방덱 유저들은 대부분이 레벨이 높죠. 공덱들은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방덱 말고 공덱을 선택하시는데, 저희같이 오래되고 무과금 유저들은 방덱을 선호하죠. 어쩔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네 번째 상대. 아, 내가, 아, 유이는 맨 마지막에 스니퍼. 예, 왜 스니퍼죠? 제가 설마 스니퍼 추천해서 스니퍼를 한 건 아니겠죠? 네. 자, 그러면 네 번째 상대 유이스크레이지님.
너와 나의 차이를 역시 우리는 조국이야.
스니퍼가 리더용인데 과연 맨 뒤에 스니퍼가 있을까요? 아니, 이게 <laughs> 무엇이란가. 이거, 이거는 저를 지금 저격하는 거죠? 예. 자, 사실 심판 마지막! 하면서 저희가 <laughs> 완벽하게 승리를 했습니다. 네. 리더 영웅이 지금 스니퍼인 걸로 봐서 저를 지금 저격하고 왔거든요.
지옥으로 초대.
제가 한동안 스니퍼를 너무 치켜세워가지고. 아, 아, 매우 귀여워요. 네. 피나도 있었으면 딱인데. <laughs>
우리가 함께라면
아, 진짜 덱이 이런 건가요? 아주 좋아요. 신개념 덱 아주 좋습니다. 네. 여러분도 이 덱 따라하셔서 결투장에서 다이아몬드까지 올라가세요. 자, 그러면 마지막 그 문제의 연희가 리더죠. 마공덱인 걸로 보여요. 지금 마공덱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너와 나의 차이를 보여줘.
새로운 코스튬을 꼈어요. 왠지 강력할 것 같아요. 왠지 어 딱 마공덱 실비아까지. 와, 이거 완벽한 마공덱인데요. 한데 연희가 삼십. 네. 보석이 없다는 소리죠. 자, 유해 불콕 들어오는데 데미지가 약간, 받는 데미지도 약간, 네. 자, 고요의 화염 들어옵니다. 데미지가 약간, 어, 죽음의 일격.
귀찮아.
실비아가 바로 죽고, 저희 팀은 지금 챈슬러가 저 친구를 지금 베인, 크리스, 백룡의 곁으로 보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 이 엄청나게 크고 빛나고 아름다운 광해검으로 실비아를 백룡 곁으로 보냅니다. 잘가, 나비의 꿈.
좋아요. 네. 바로 레굴루스 키리엘도 삼십이죠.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기, 기절을 반사시키면서, 네. 이것도 거의 끝났다고 보는 그림이 나오죠. 유리도 벌써 패시브도 빠지고 연희도 벌써 침묵도 걸리고 하면 제 주도권이 완벽하게 다 찾아왔습니다. 자, 모든 적 캐릭터 유리, 연희, 키리엘, 린이 지금 침묵을 먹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스킬을 막 쓰고 날라다니죠. 이렇게. 이거는 질 수가 없어요. 지면 저 세나 탈퇴합니다. 이 게임 지면 제 세나 탈퇴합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 사신나무로 죽창을 꽂아내리면서 연희가 지금 다크나이츠를 불러오기도 전에 연희가 죽었죠. 다크나이츠 이제부터 업데이트 안 됩니다. 왜냐? 연희가 죽었기 때문에. 네. 자, 이렇게 제사 회 시청자 대결을 해봤는데 딱히 방덱과 만나서 제가 지기 직전까지 왔는데 아쉽게도 제가 저 패배하진 않았습니다. 제 지금 클로징합니다. 기대하시라. 이번 클로징 멘트 엄청 신박합니다. 하지만 그대로죠. 네. <laughs> 자, 클로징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박넴이었고 제 동영상 채널에 많은 영상이 있습니다. 그걸 꼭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요 밑에 있는 빨간 버튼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네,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넴이었고 저는 다음 영상, 다음 컨텐츠에서 더 재밌고 재미없게 노잼스럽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